아, 저기요, 데이트 한번 하세요.
아우, 정말 왜 그래요? 나 운동한단 말이에요.
운동 한다잖아, 새끼야. 이 싹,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아, 왜 그래요? 운동 한다는데 싸가지 없는 새끼가. 야, 이 새끼 변태 짓을 해, 미친 새끼가. 거기서 봐, 야, 야. 이봐야! 개새끼가 변태 새끼. 아, 개새끼 거기서 하지 못해. 아, 변태가 지금 어디서 변태 짓을 해, 쌍놈의 새끼. 꺼져! 자, 이름 헬창. 이름 헬창. 핑크, 녹색, 헬이니까 빨간색 가자. 헬창. 자, 이제 할 줄 아니까? 할 줄 아니까. 근데 쓰레기 버리는 게 너무 귀찮은데? 이제 정리하고 세이브 한번 하자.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자, 물건 사기. 벤치프레스 요 이렇게. 어차피 살 거니까 다 사놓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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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요거 하나. 그리고 라커룸 하나, 둘, 셋, 넷. 샤워실 레벨 사. 그 다음에 기타, 쓰레기통 하나, 둘. 자, 먼저 건설 도구, 라커룸. 아, 근데 이 정도는 손이 많이 가는 게임도 아니지. 이 정도는 뭐 무난한 거지. 어, 그 다음에 장비 배치. 자, 런닝머신. 아이고, 쓰레기 있네.
아이고, 기다리십시오. 아이고, 야, 어서 오세요. 회원가입부터 먼저 하자.
안녕하세요. 스탠다드요.
스탠다드, 오케이. 다음 분, いらっしゃい.
안녕하세요. 스탠다드요.
감사합니다. 운동 열심히 하세요.
기구가 별로 없네요.
아, 오늘 신장, 신장 개업이, 아, 이제 바로 이제 준비됩니다. 자, 바로바로 준비됩니다. 자, 덤벨. 덤벨도 놓고, 그 다음에 벤치프레스. 그렇지. 자, 운동 멋있게 하세요. 선생님.
예.
이따구로 할 거면 때려쳐, 이 새끼야. 이 빨리빨리 해야지. 속도가 이게 뭐야. 이래서 되겠어? 아이고. 자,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우, 뭐 하는 거예요?
잠깐만요. 가만히 계세요. 이거 아니, 비타민제, 비타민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좋아요. 어, 땀내 극혐. 자, 아이, 자, 자, 잠깐만. 팔 흔들지 마! 아, 새끼. 똥꼬.
에이, 뭐 하는 거예요?
아, 아, 운동 열심히 해. 비타민제, 비타민제. 어이, 어이. <laughs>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운동. 야, 이놈들아. 아이고, 더럽게 땀이, 땀구녕이, 이거 봐.
아우, 운동하면 땀도 나고 그럴 수 있는 거죠.
아, 운동하세요, 언니. 알았어요. 아, 이 새끼야, 새끼야. 아유, 저 어떡하지, 저 새끼 어떡하지? 잠깐만요. 아유. 자, 어서 오세요.
어, 가입하고 싶어요. 스탠다드로요.
예, 좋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오세요.
로우 클래스로 부탁합니다.
자, 어서 들어오세요. 아이고, 우리 장난 아니다. 헬스클럽 존나 잘 된다, 지금. 야, 이거 기계를 사야 되는 거야, 지금 이거? 자, 우리 이렇게 스탠다드. 이럴수록 우리 손님, 저 새끼, 아우, 암내면 저거 빨리 쫓아내야 되는데, 저거. 자, 스탠다드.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야, 운동기구 정리를, 아우, 씨, 정리를 안 하네. 야, 이거 벤치프레스 똑바로 이거 안 해놓고가 이게. 그래서 뭐가 더 필요하니? 런닝머신을 더 놓을까? 뭐가 더 필요하니? 지금 이만 원인데 여러분 필요한 거 뭐 있어요? 아이고, 땀 봐, 땀 봐. 아이고, 세상에. 야, 알바, 알바 고용해야겠는데? 아니, 아직은 아니야. 아직은 알바를 고용할 때가 아니야. 자, 기계를 좀 더 구매를 하자.
자, 체육관 놓고 자, 체육관. 아니 아니 아니. 상점. 장비. 아, 요가 매트 하나 더 사고, 러닝머신 하나 더 사고, 자전거 한 대 더 사자. 야, 이건 뭐야? 아, 이거, 이거, 그, 배끌기. 와, 삼천 원이나 해. 잘못 샀다. 존나 비싼데, 저거. 자, 일단은 요가, 요가 매트. 자, 우리 요가 하는 애들은 요가 이렇게 시원하게 하라고 요가 하나 더 준비를 해놓고. 자, 그렇지. 러닝머신 하나 더. 그리고 고정식 자전거. 아, 자전거 개인 두 개 다나? 야, 이 새끼 변태 짓을 해, 미친 새끼가! 거기서 봐, 야, 야. 이봐야! 개새끼가 변태 새끼. 아, 개새끼 거기서 하지 못해! 아, 변태가 지금 어디서 변태 짓을 해, 쌍놈의 새끼. 꺼져! 야, 이 변태 새끼 저거. 거기서 봐. 야, 이 새끼야, 싸가지 없는 놈. 아! 개새끼. 변태 짓을 해갖고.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 저리 가! 개새끼 저거. 아니, 변태 놈들이 이거 지금 운동하러 왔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제 고칠게요. 좀만요. 이거 좀 기계 똑바로 하고. 자, 어서 오십시오.
어, 스탠다드로 가입하고 싶어요.
예, 예. 야, 기계 더 사야겠는데 망했다. 이거 어떡하니 이거? 로우 클래스. 자, 또 다음 분. 어, 스탠다드. 자, 우리 근데 대, 야, 뚱뚱한 분들이 없다. 운동하는 분들이. 이게 다 날씬하지? 현실적이지 않는데 게임, 이, 왜냐 여기 운동하는 분들이 다 glamorous야. 자, 아이고 이거 땀 봐라, 땀. 아이고 이 땀 봐. 야, 이거 봐. 이 새끼들 무슨 똥을 밟고 오나. 자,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자, 화내지 마시고 다음에 또 오시면 되지. 야, 이 변태 새끼야. 야, 이 개새끼. 아유, 이 새끼야. 하라는 운동을 안 하고. 칵, 새끼야, 마. 꺼져! 새끼들이 손님들을 막 다 내쫓고 있네. 이거 어떻게든 삼 렙이 돼야 되는데 언제, 언제 삼 렙 되냐 이거.
아, 이백오십이다. 이거 곧 삼 렙 되겠다. 여러분 삼 렙 됩니다. 직원 고용 됩니다. 조금만 기다리세요. 직원 고용이 눈앞. 야, 이 변태 새끼야. 또 작업 꺼내. 아유, 새끼야. 아줌마, 아우, 저 아줌마 데오드란트 해야 돼. 야, 근데 이렇게 내쫓으면 저 손님들 다시는 안 오는 거 아니야? 나에겐 고객인데, 돈, 돈줄인데. 어휴, 국물들을 얼마나 뽑아내는 거야 도대체. 자, 어, 삼 레벨. 어, 새 장소가 열렸대요. 비타민바. 오우, 야, 비타민바. 좋았어. 어우, 아우, 이 아줌마 정말 어떡하니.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어서 오십시오. 자, 이제 스탠다드. 직원 고용해야겠다. 얘네 두 명만 내가 받고 직원 고용해야겠어요. 그래서 티비도 달아야 될 것 같고. 체육관 악취 작살나네. 자, 어서 오세요. 스탠다드. 잠깐만요. 기다리세요. 직원 좀 고용해야겠습니다. 손이 안 가. 자, 청소부 오백 원 마이크 도착 중. 그렇죠. 이걸 사 렙 돼야지 또 한 명 영입할 수 있고. 청소부. 정비사. 어, 정비사 삼 렙. 속도 삼. 정비사 하나 있어야 될 것 같고. 오, 오, 좋았어. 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스탠다드로 부탁드려요.
예, 운동 열심히 하시고. 아, 안녕하세요. 야, 청소 똑바로 해, 이 새끼들아. 걱정하지 마십시오. 땀 국물하고 장난 아니더라. 야, 그 기계 정비는 왜 안 오니? 야, 이거 내가 고쳐야 돼? 일단 내가 고치고. 자, 이제 또 기계 사야 돼. 이렇게 손님들이 막 물밀듯이 몰려오잖아, 지금. 러닝머신 더 사자. 러닝머신 더 사. 러닝머신. 잠깐만, 그 전에 세이브 한번 어떻게 했니? 잠깐만, 일단 러닝머신을 좀 더 사자. 러닝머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요거 하나. 그렇지. 오, 러닝머신. 이쪽으로. 자, 러닝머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와, 이거 봐. 난리 났어, 지금. 애들 막 미친 듯이 운동해, 지금. 자, 그리고 요가 매트. 촥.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자, 스탠다드. 그, 야, 야, 브이아이피 가입을 아직 안 하네, 애들이.
자, 우리 운동국, 운동, 우리 방, 이 뭐야, 헬스장 지금 난리 대박 났어, 지금. 야, 이 변태 새끼. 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가 하라는 운동을 하라고. 꺼져, 꺼져. 이 새끼야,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 칵, 새끼가. 그러지. 티비 하나 사고, 스피커도 하나 사고. 오, 야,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오, 요런 것도 하나 사고, 동기부여, 문구. 그렇지. 일단 요런, 요런 벽보, 벽보 같은 거 두 개 사고, 벽에다 좀 붙이자. 동기부여. 티비는 여기다 두자. 런닝머신 옆에 여기다 두자. 티비. 장식, 타일. 그렇지. 이거 뭐야, 이거? 티비가 어떻게 돼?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이게. 촥. 스피커. 오. 촥. 스피커 사귀퉁이에다 알겠는데? 동기부여 문구. 일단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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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두자. 촥. 아이, 까꾸로 했네, 까꾸로. 아, 이거 어떡하지? 까꾸로? 어, 됐다. 인메, 아, 다시 넣으면 된다. 다시 넣으면 된다. 아, 여기가 정방향인가봐. 촥. 촥. 어. 오, 야, 조금, 조금 뭔가 느낌이 이제 살짝 나오지? 살짝 나오지? 자, 티비 틀어보자. 재생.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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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노래, 노래는. 노래는. 노래 안 나와요.
지금 나 물려고 온 줄 알았어. 왜 노래가 왜 안 나오지?
자, 가자. 체육관 열자. 오늘도 체육관 열심히 한번 운영해보자. 이건 뭐야? 어? 채우기. 아, 밥그릇, 물그릇 채우기. 아, 이거 사야 돼. 개 키웠으니까 이제 저걸 사라 이거야. 개밥부터 먼저 사야겠네. 그렇지. 개밥, 게사료 한 두 개 사고. 물 어딨니, 물. 소다수를 왜 구매해? 개 소다 먹으면 안 돼요. 어, 병에 담긴 물. 물 두 개. 자, 얼마예요? 아이, 아, 풀이네, 풀이.
이건 뭐야? 유청 단백질 펌프 중독자. 어, 여기 아까 그거 여러분 뭔지 알죠? 헬스장. 뭐야? 다사 다사. 물 다사. 그 다음에 프로틴, 프로샷 이런 것 좀 사고. 펌프 중독자. <laughs> 얘네 여기 여기서 살고 있다. 상주한다 애들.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그래, 오늘도 열심히 일해라. 자, 이거 이거부터 열어야 돼. 차! 지금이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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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니. 계속 치컹치컹거리고 있어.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아, 프로 비타민바 구입 삼천. 아, 이건 미카리카님이 신규 회원 구입했어요.
미카리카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그래요. 고마워요. 자, 여기 이거 해야 돼. 치킨 라이스. 와, 기계 채우기. 오, 와, 이거 봐. 판매하는 거야. 오, 좋은데. 문 열기. 채우기. 작살나네. 치킨 라이스 요리하기. 하나 꺼내서 이렇게 놓으면, 오. 띵. 어, 야, 내 밥인가? 치킨 라이스 하나 주세요. <laughs> 야, 씨, 밥도, 밥도 판매해, 여기서.
단백질 쉐이크 하나 주세요.
네, 단백질 쉐이크 드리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아이고, 저 언니. 언니! 가만 있어봐요.
아, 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우, 뭐 하는 거예요?
아, 가만히 있어봐요. 자, 비타민 스프레이, 아, 자, 스프레이예요. 자, 팔 올릴 때마다 냄새가 장난이 아니시네. 됐어요. 아우, 이 언니, 이 언니도 냄새가. 언니!
아우, 뭐 하는 거예요?
아! 가만 있어봐요. 데오드란트 필요해요. 아, 도대체 뭔 냄새야, 이거 안 없어져, 이 언니. 야! 아, 왜요? 아우, 주여.
어우, Jesus. 어우, 세상에. 악마의 냄새. 야! 아, 저기요. 데이트 한번 하세요.
아우, 정말 왜 그래요? 나 운동한단 말이에요.
운동 한대잖아, 새끼야. 이 싹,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아, 왜 그래요? 운동 한다는데, 싸가지 없는 새끼야. 페인트. 야, 우리 빨강으로 도배할까? 어, 블랙. 매, 야, 운동하는데 보면 어떤 색깔이 이뻐요? 노랑, 흰색 이런 건 안 이쁘고, 주황. 블랙으로 한번 도배해볼까? 검정. 검정 페인트 하나면 되지 않냐? 오.
아우, 무슨 냄새예요?
아이, 나와요. 이 페인트 칠하잖아요. 다 여러분 이쁘게 해드리려고 지금 블랙으로 하는 거예요. 자, 저 안에 좀 다른 색으로 갈까? 일단 한 면만 먼저 이쁘게 좀 칠하고. 야, 근데 all black 하면은 별로 안 이쁜데. 블랙이 있어 보여? 마, 이거 고치라고 이 새끼야 이거. 아우, 저 냄새 막. 선생님! 아, 왜요? 냄새, 아우.
아우, 불쾌해.
죄송합니다. 아, 죄송. 아, 저기요. 데이트 한번 안 하실, 안 한대잖아, 이 새끼야. 안 한다잖아. 이 샹놈의 새끼들이 꺼져, 이 새끼야! 이 새끼들이 싫다는데, 저 새끼들 변태 같은 놈들이. 있어 보이지? 아, 장판 바꿔야지, 장판. 우리 지금 나무잖아요. 바닥 시공을 해야지. 롤로롤로롤로롤로롤로롤 랄라라랄랄랄랄 랄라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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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원하는 게 이런 거지. 이렇게 한 방에 돼야지. 그렇지. 야, 이게 갓게임이다. 진짜 솔직히 갓게임이다. 이런 거 원래 생각 없이 그냥 하나씩 놔야 되거든. 근데 이런 거를, 어이구, 야, 이거 갓게임이야. 아, 더 사야 돼. 백 개 더 사야 돼. 어, 야.
재밌게 보고 있어요. 그래요? 재밌어요? 재밌으면 좋아요.
와우!
아니지, 회색 아니지. 저런 데는 좀 약간 빨강색. 아, 너무 눈, 눈 아플려나? 그렇지. 매점은 약간, 그렇지. 밝은 계열. 약간, 약간 좀 밝은 느낌 좋지. 빨간색을 하나 사야겠다. 빨간색을 하나 사서 봐봐. 있어 보이게. 어? 있어 보여. 한쪽 구퉁이 이렇게 약간 요런, 요런 식으로.
저 마크가 가운데와 예쁠 것 같.
아, 이 노랑이네. 탁한 노랑이네.
개나리 노랑.
천장은 안 되는, 천장은 안 돼. 어, 야, 어, 노랑 이뻐. 저 봐, 비타민 바 요거랑 느낌이 착 묻혀갖고 아주 이쁜데. 어? 노랑색 잘했는데.
좋지?
자, 잠깐만, 밥 좀 더 갖다 놔야 되나?
괜찮은데 까...
그렇지. 오늘, 오늘 직원이 새로 오기 때문에 치밥이 많이 팔릴 거거든? 내가 치밥을 다 갖다 놔야 돼. 자, 우리 직원이 있나? 어, 왔네. 오, 자, 우리 여자 직원이 있어요. 여기 봐. 이 맛있게 이거 치밥 해주는 여직원도 지금 뽑았습니다. 근데 얘네 이름을 바꾸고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이름을 못 바꾸는 게 좀 아쉽네. 아이고, 이 새끼야!
에, 왜요?
왜 이겼어? 아우, 악마의 냄새. 아우, 씨, 새끼 정말. 자, 운동 열심히 하세요. 자, 아이고, 저기 드레스 입고 이러면 안 돼요.
아, 왜요? 내버려둬요. 나 이 운동복이 없단 말이에요.
아이고, 저 이래갖고 운동이 됐습니까, 이게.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뭐 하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뭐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요. 자, 비타민 뿌리는 거니까 가만히 있어요. 이러면 겨드랑이 근육이 살아나요. 아이고, 자, 손님 들어와서, 야, 이 새끼, 아우.
아우. 자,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회원가입하려고요.
네, 아우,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회원야, 처음이다. 빕스 회원 처음이야. 야, 빕스 회원. 자, 어서 오세요. 아, 스탠다드.
그만 뿌려요. 아유,
냄새나는데 어쩌니? 냄새나는데 뿌려줘야지. 야, 우리 브이아이피 회원이 생겼어.
아우.
아, 안녕히 가십시오. 수고하세요. 자, 이제 마감 시간이 다가옵니다. 우리 운동하시는 분들 정리하시고.
어, 수고하세요.
아이고, 점점 날씬해져.
<laughs> 고마워요.
아이고, 이대로 가시는 거 겨울인데. 남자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이고, 여기 대단하네. 자, 안녕히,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세요.
아, 수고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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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녕히 가십시오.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아, 예, 수고하세요. 예, 예, 들어가십시오. 자, 아, 예. 수고들 했어. 퇴근해.
네, 수고하세요.